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믿차 모델이자 카스타일러 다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아우디 A5 이 점 영 TDI 콰트로 스포츠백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 이월 등록된 주행거리 팔만 삼백십팔 킬로미터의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사고 이력 없는데 단순 수리가 들어갔어요. 도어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가격 궁금하시죠? 가격 천팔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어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차 보시면 위쪽 요렇게 엔카 진단 받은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식이면 음, 그래도 오 년 이상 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상태가 전체적으로 되게 좋아요. 흰색에 되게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더 그런 느낌을 받는 걸 수도 있어요. 이 옆쪽 보시면 여기 살짝 문콕인 것 같은데 살짝 까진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 음. 약간 요런 아우디 좀 동글동글한 디자인 있잖아요. 그런 디자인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보고 아, 너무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차량이에요. 타이어 바로 보여드릴게요. 타이어는 살짝 까진 부분 같은 약간 사용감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꽤 깨끗한 편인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뒤쪽도 보시면 타이어 트레드 아직 교체하실 필요 없이 여유 있게 남아있고요. 십팔 인치 휠 사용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네, 이제 한번 차량 탑승해서 안쪽까지 쭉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frameless window 사용하고 있고요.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시동 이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핸들에 이렇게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네, 왼쪽에 이렇게, 오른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있고, 정면 보시면 주행거리 팔만 삼백십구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방송 중이라 안전띠를 안 해서 경고등이 뜨는데 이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방송 중이라. 이제 나머지는 차량 내부 같이 한번 탑승해서 더 보실게요. 네, 차량 안쪽 보시면 위쪽 블랙박스 있고요. 아래쪽 내비 들어가 있고 터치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얘로 조절하실 수 있고, 네, 아래쪽 보시면 drive selection과 함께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리어 기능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뒤쪽 요렇게 기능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사용하고 있고요. 네, 키는 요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컵홀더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하나의 옵션이죠. 위쪽 보시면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틸트 가능하고 돌려주시면 선루프 열리고요. 요렇게 돌려서 조절하실 수 있는 선루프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공간들 더 보여드리면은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이 있고, 네, 이 뒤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아까 이 친구에 가려져서 못 봤는데 열선 시트 또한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 가죽 시트는 옆쪽에 살짝 사용감이 보이기는 하는데 연식에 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편 같아요. 음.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 봤고요. 뒤쪽 이렇게 눌러주시면 나오는 컵홀더 있고 팔걸이로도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오 인 충분히 넉넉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뒤쪽은 앞쪽에 비해서 더 관리 상태가 좋아요. 공간도, 어, 중형 정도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모자라지 않을 것 같고요. 굉장히 전 오너분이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네. 애지중지 해주신 것 같아요. 음.
깨끗해. 뒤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 왜 안 열릴까? 분명 손잡이가 있는데. 열렸나요? 앞에도 버튼이 없더라. <laughs> 네, 트렁크 오픈해봤고요. 공간 이렇게 깊숙이까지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 음, 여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짠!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타이어, 임시 타이어 사용하실 수 있고, 음, 되게 넉넉하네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 들어있고요. 나 이 차량 좋은 것 같아. 음. 지금까지 아우디 A five 이 점 영 TDI 콰트로 스포츠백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위쪽에 써진 번호로 바로 연락주세요. 안녕!